안녕하세요. 육십이 세 김소선입니다. 제겐 서른두 살 아들이 있습니다. 오 년째 방에 갇혀 있죠. 아들의 회계사 이 차 시험 육십 일 남았습니다. 이 기간만 잘 버티면 모든 게 끝날 거라 믿습니다. 어쩌면 이게 제가 견딜 수 있는 마지막 희망의 마지노선일지도 모르겠네요. 저는 새벽 다섯 시 출근 준비를 합니다. 아침 밥상을 차리는 건 제 가장 중요한 일과입니다. 아들이 가장 좋아하는 불고기를 따뜻하게 데워 밥 위에 올리고 보온 덮개로 덮습니다. 아침 밥 꼭 먹어라. 점심국은 냄비에 끓여놨다. 엄마는 요양원 간다. 힘내. 쪽지를 남깁니다. 이문. 아들이 고등학교 졸업하고 첫 시험에 떨어졌을 때부터 굳게 닫혔습니다. 문고리를 잡을 때마다 심장이 쿵 내려앉습니다. 혹시 안에 무슨 일이 있을까? 아니, 내가 문을 열면 아들이 모든 것을 포기할까봐. 그래서 저는 오늘도 문 앞에 서서 문고리만 쓰다듬고 출근합니다. 아들은 어릴 때부터 머리가 좋았습니다. 하지만 저희 집은 늘 가난했죠. 제가 중학교 졸업 후부터 공장에서 일했으니까요. 그때는 아들이 원하는 건 다 해주고 싶었어요. 하지만 현실은 아들이 고삼 때 학원 가고 싶다고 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때 제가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엄마가 힘들게 번 돈 아껴서 나중에 내 사업 자금으로 쓰자. 그게 더 이득이야. 저는 그때 적금을 미래를 위한 투자라고 생각했지 학원이 아들의 자신감이라는 것을 몰랐습니다. 아들이 원하는 대학에 못 갔을 때, 재수할 때도 저는 같은 실수를 반복했어요. 그저 돈만 쥐어줬죠. 그게 지금의 아들을 만들었나. 아들이 저 문을 닫은 건 저에 대한 무언의 원망 때문일까요? 제 탓인 것 같아 저는 아무 말도 못합니다. 요양보호사 일은 체력적으로 너무 힘듭니다. 몸이 불편한 어르신들을 부축하고 씻기고 저도 칠십을 바라보는 나이입니다. 손목이 시큰거리고 무릎이 아파도 쉴 수가 없어요. 아들에게 엄마는 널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줘야 하니까요. 오후 네 시부터는 작은 식당 주방 보조 일을 합니다. 쉴 틈 없이 밀려드는 설거지. 주방 일이 정말 고된 것은 시간이 갈수록 내 몸이 닳는다는 것을 매일 느끼기 때문입니다. 한 달에 백칠십만 원. 제 두 가지 직업의 총 수입입니다. 그 백칠십만 원 중 사십만 원은 아들의 인터넷 강의비와 책값으로 나갑니다. 나머지는 생활비와 아들의 식비, 노후 대비는 꿈도 못 꿉니다. 친구들은 저보고 보험이라도 들라고 하지만 무슨 수로요. 지금 저희 집의 재정은 문 닫힌 아들 방과 똑같이 고립되어 있습니다. 밤 열한 시 집에 돌아와 씻고 나오면 온몸이 천근만근입니다. 하지만 꼭 해야 하는 일이 있습니다. 아들 방 앞에서 소리를 죽이고 설거지를 하는 것. 오늘 아들이 시켜 먹은 음식은 치킨, 족발, 그리고 떡볶이입니다. 일주일이면 쌓이는 플라스틱 쓰레기 봉투만 세 개입니다. 기가 막힌 게 나 없이도 이렇게 잘 먹는구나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밖에서 외식하지 않고 집에서 먹는 게 다행인가 하는 복잡한 마음이 듭니다. 설거지를 마친 후 겨우 제 밥상을 차립니다. 제 저녁 식사는 늘 똑같습니다. 식당 주방에서 끓이고 남은 차게 식은 김치찌개 국물과 며칠 냉장고에 넣어둔 딱딱한 멸치볶음이 전부입니다. 방금 치운 아들의 포장 용기에서는 매콤하고 기름진 족발 냄새, 달콤한 떡볶이 냄새가 희미하게 남아있는데 제 눈앞에 이 식사는 아무런 맛도 냄새도 느껴지지 않습니다. 아들은 하루에 최소 삼만 원, 한 달이면 팔십만 원 가까이를 배달 음식에 씁니다. 제가 요양보호와 식당에서 뼈 빠지게 벌어온 백칠십만 원의 절반입니다. 저는 제 몸이 부서져라 일하고 식당에서 남은 찌개 국물로 연명하는데 아들은 그 돈으로 방 안에서 최고의 만찬을 즐깁니다. 이 밥상을 혼자 마주할 때마다 제 머릿속에는 훤칠했던 아들의 스물 살 모습이 떠오릅니다. 웃는 모습이 참 예뻤고 옷도 깔끔하게 입던 아들이었죠. 그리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아들이 남은 육십 일 동안 열심히 해서 회계사 시험에 합격할 것이라고요. 그런데 지금은 쌓여가는 배달 용기와 삐걱거리는 문틈 소리만으로 짐작할 수 있습니다. 백십 킬로그램가 넘었다는 그 몸. 살이 쪘다는 것은 단순한 외모 문제가 아닙니다. 그건 무너진 생활 패턴, 잃어버린 자존감, 그리고 방 안의 절망의 무게입니다. 내 아들이 저 방에서 서서히 무너지고 있는데 나는 고작 이 차가운 찌개 국물 앞에서 밥이 목구멍으로 넘어가질 않아 숟가락을 내려놓습니다. 저는 오늘도 문 앞에서 홀로 굶주린 채 아들이 무사히 살아있다는 소리만을 기다립니다. 이게 바로 오 년째 닫힌 문 앞에서 사는 엄마의 저녁 식사입니다. 요양원과 식당 일로 몸이 부서지지만 주말에 잡힌 동네 모임은 저에게 또 다른 종류의 노동입니다. 모임에 나가기 전 화장실 거울 앞에서 몇 번이나 표정을 연습합니다.
괜찮아, 나는 고시생 엄마야. 우리 아들은 곧 성공할 거야. 약속 장소인 브런치 카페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압박감이 시작됩니다. 친구들은 저를 보자마자 반가워하지만 그 반가움 뒤에는 늘 그래서 내 아들은 뭐하니? 라는 무언의 질문이 깔려 있죠. 친구 영아는 아들이 이번에 대기업 팀장으로 승진했다며 명함을 꺼내 보이고, 친구 지숙이는 딸이 세무사 자격증을 따서 이번에 강남에 사무실을 냈다고 자랑합니다. 우리 애가 이번에 세금 신고해줬는데 글쎄 세금을 얼마를 아껴줬다니. 그들의 이야기는 저에게 칼날이 되어 박힙니다. 저는 늘 똑같은 고시생 방어막을 칩니다. 우리 아들은 워낙 꼼꼼해서 회계사 시험 준비가 늦어졌어. 워낙 어려운 시험이라 얼굴 보기도 힘들다네. 마치 아들이 매우 중요한 비밀 프로젝트라도 수행하는 것처럼 포장하죠. 한 번은 용기를 내서 지숙에게 조언을 구했어요. 우리 아들이 너무 방 안에만 있는데 이거 심각한 거겠지? 혹시 병 아닐까? 지숙는 바로 유명한 심리 상담사를 소개해 주었죠. 집으로 돌아와 며칠을 고민했습니다. 상담 비용은 비쌌지만 아들을 구해야 한다는 생각에 용기를 냈습니다. 다음 날 문틈으로 돌아온 것은 그 종이였습니다. 구겨진 채 바닥에 버려져 있었죠. 그리고 밤늦게 문 너머로 아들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엄마가 나를 환자 취급하지 마. 시험 끝나면 다 해결될 문제야. 내가 알아서 할게.
날카로운 짜증과 함께 문을 쾅 닫는 소리. 저는 그대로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저는 그날 이후 아들에게 어떤 이야기도 꺼내지 못합니다. 제가 하는 말은 그저 잔소리나 자극으로 여겨지니까요. 모임에서는 성공한 아들 이야기를 늘어놓는 거짓말쟁이 엄마로, 집에서는 짜증과 분노만 들어야 하는 무능한 엄마로 저는 두 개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저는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요양원 일로 삭신이 쑤셨지만 아들의 방에서 새어 나오던 수상한 소리가 저를 붙잡았습니다. 저는 주방 식탁에 앉아 문에 귀를 바짝 대고 제발 공부하는 소리이기를 제발 간절히 빌었습니다. 새벽 두 시 묵직한 배달 용기가 나오며 문이 아주 살짝 열렸다 닫혔습니다. 저는 심장이 찢어지는 고통 속에서 문틈에 눈을 가져갔습니다. 보면 안 되는 것을 보는 공포. 그 순간 지난 오 년의 세월이 모두 무너져 내렸습니다.
방 안은 제가 오 년간 꿈꿔왔던 고시생의 공부방이 아니었습니다. 책상 위에는 교재 대신 세 대의 모니터가 지옥처럼 빛나고 있었고 아들은 헤드셋을 쓴 채 온라인 게임 팀원들과 싸우며 고함을 지르고 있었습니다. 그 격앙된 목소리는 희망이 아닌 허무였습니다. 이게, 이게 내가 오 년 동안 피땀 흘려 바친 전부였단 말인가? 지난 오 년 뼈가 삭는 노동으로 벌어온 백칠십만 원. 그 절반이 이 모니터와 기름진 배달 음식으로 사라지고 있었다는 비수 같은 진실. 아들은 회계사 준비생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엄마의 희생을 방패 삼아 방 안에서 캥거루 코스프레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문고리를 잡았지만 손이 맥없이 떨려왔습니다. 이제 끝내자고 외치는 이성과 내가 이 문을 열어 진실을 마주하면 아들이 마지막 자존심마저 버리고 영영 세상과 단절될까봐 두려워하는 모성이 격렬하게 충돌했습니다. 백십 킬로그램이 넘은 아들의 몸무게는 방 안에서 커진 절망의 무게였음을 깨달았습니다. 디데이 육십. 이 모든 거짓말을 알면서도 저는 차마 문을 열 수 없었습니다. 혹시 모를 일 퍼센트의 기적, 혹시 시험을 치고 스스로 깨달을지 모른다는 얇디얇은 희망. 저는 결국 문을 닫지 못하고 다시 주저앉아 아들의 거짓말을 알면서도 모른 척해야 하는 세상 가장 불쌍한 엄마가 되었습니다. 제 노후는 이미 칠흑 같은 암흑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 저와 똑같은 칠흑 같은 절망을 겪는 부모님이 계신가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자녀의 삶보다 먼저 본인의 삶을 챙기세요. 제가 소홀했던 과거의 대가를 지금 치르는 것 같습니다. 요양보호와 식당 일로 뼈가 부서지는 고통보다 더 끔찍한 것은 아들의 거짓말을 알면서도 차마 문을 열지 못하고 홀로 노후의 암흑을 견뎌야 하는 이 현실입니다. 이젠 정말 지쳤습니다. 저는 이대로 아들의 짐을 짊어지고 죽고 싶지 않습니다. 이제라도 제 삶을 찾고 싶습니다. 그리고 아들에게 내가 혹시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엄마에게 마지막 용기를 보여다오. 내가 숨쉬고 있다는 사실만이라도, 네가 살아있다는 작은 증거라도 엄마에게 보여다오. 엄마는 너의 회계사 합격증, 그 비싼 종이 쪼가리보다 네가 살아있는 모습, 그저 이 방 밖으로 나오는 모습을 보고 싶다. 오 년째 닫힌 이 문 뒤에서 엄마의 모든 희망과 건강이 무너지고 있다. 문만 열어다오. 엄마는 네가 세상과 다시 마주할 힘을 얻을 때까지 그저 너의 곁을 지켜주는 엄마로 다시 태어나고 싶다.
이것이 육십이 세 엄마가 가진 마지막 간절한 소원입니다. 닫힌 문 앞에서 홀로 고통받는 이 시대 부모님께 따뜻한 위로와 현실적인 조언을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이 이 어머니에게 마지막 희망의 빛이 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이 절절한 사연이 더 많은 분께 전달되어 우리 사회가 함께 이 문제를 고민할 힘이 생깁니다. 부디 어머니의 절망에 공감해 주시고 댓글로 함께 용기를 나눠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